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메일로 받은 제보 내용이야. 유튜브에서 로블록스 영화 트레일러를 봤는데 이게 진짜인지 궁금하다는 내용이었어. 검색을 해봤더니 진짜 로블록스 영화 티저 예고편이 있더라고. 무슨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로블록스 뉴스 계정인 블록시뉴스에 공개된 내용이야. 위협적인 일 엑스 일 엑스 일 엑스 일이 메타버스를 장악하려 할 때 이 비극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여름 극장에서만 개봉하는 로블록스 무비의 티저 예고편을 시청하세요 라는 내용과 함께 유튜브에서 영상을 볼 수 있는데 공개된 트레일러 영상을 살펴보면 흥겨운 음악과 함께 각종 로블록스 게임이 나오지. 도어즈, 프론트라인, 배드워즈, 반스월드 등 낯익은 게임들도 보이고 잘 모르겠는 게임들도 보이더라고. 그리고 나온 연령 제한 등급은 무려 알 등급이야. 알 등급은 십칠 세 미만 관람 불가로 폭력, 욕설, 성적인 내용 등이 포함되어 있어서 십칠 세 미만 관람자는 반드시 보호자와 동반해야 한다는 건데 로블록스 영화인데 십칠 세 미만 관람 불가라니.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트롤 페이스가 나와. 이건 바로 블록시 뉴스가 만든 만우절 영상이야. 만우절은 사월 일일이지만 시차 때문에 사월 이일에 올라온 거지. 게다가 이 영상의 브금은 릭 애슬리의 노래 Never Gonna Give You Up인데 이 노래가 대표적인 낚시용 노래거든. 그래서 외국에서는 이 영상을 틀자마자 대부분 만우절 영상인 걸 눈치챘다고 해. 반면에 진짜 개봉 예정인 영화도 있는데 마인크래프트 실사 영화인 마인크래프트 무비가 한국에서 사월 삼십일에 개봉 예정이더라고. 로블록스 만우절 영상 끝에 나온 레전더리 엔터테인먼트에서 제작을 맡았는데 미국에선 사월 사일 개봉 예정이라 시차를 고려하면 아마 오늘 개봉했겠지. 이게 반응이 꽤 성공적이면 언젠간 로블록스 영화도 진짜 나올지도 몰라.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